삼 게임 삼 쿼터.
신발 안 가져왔어? 신발 안 가져왔어?
자, 플레이요. 자, 화이팅 화이팅! 어, 애기 두 명 있어 우리 편. <laughs> 좋아. 쟤 잘하던데? 배우던 것 같던데.
플레이 플레이.
어, 앞선 높이가 거의 비슷한데 지금? 누가 엔지 뭐야? <laughs> 앞선 높이가 비슷한데.
다시 다시.
자, 잠깐 자꾸 대화할 거야.
삼 게임 삼 쿼터. 보고. 자, 아우샤 깔끔하고. 정수야, 슛하면 알지?
우리 같이 멘트 하면 되잖아.
뛰어! 뛰어! 살 빼야지. 내 저걸로 살 뺐는데.
정수 스크린 잡아줘야지.
멀다. 아. 경진이 형 파울.
정수 뭐해? 정수 마크맨이잖아. 둘이 마크맨 서로 하면 되잖아.
야, 까비. 정수야, 뭐 하고 있어? 뛰어야지. 어, 주인아. 오빠 운동하고 있어?
정수 마크!
여기서 여섯 시 반 시간. 아. 아니야, 재훈이 햄버거 먹었어, 아까. 내가, 내가 알아서 먹었어.
애들은 다 했어야지.
어.
저 힙스 소리 저 먼저 양아 양아 개양아 이거.
어. 형, 에휴, 아유. 아, 슛 좋더라고, 지금. 농구 교실 나.
아니 어렸을 때 왔을 때는 몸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데 지금은 이제 안 나가네.
어, 힘이 되더라고요. 어, 힘이 되더라고요. 정수야, 뭐야, 뛰어야지! <laughs> 저 들어가서 다시, 어우, 어우.
잘 뛰는데?
저거 어디서 가르쳐 준 거지?
오, 야, 죽인다! 아, 나이스! 수비, 수비! 뭐야, 뭐야. 뭐 이렇게 허무하게 뺏겼어?
어, 정수 그렇게 마크하면 돼. 일 대 둘이 둘이 같이 일 대 마크하면 돼.
다 따라왔다. 열세 개, 열세 개!
아싸. 할래, 이거? 정사 왼쪽, 왼쪽.
몇 대 몇이에요?
음, 지금은. 오, 나이스. 아, 아, 민우 형. 아. 아, 민우 형. 아. 좋아, 좋아.
오늘 바닥이 좀 그래, 이상해.
이걸 다,
오, 야.
이걸 다 티비로 하는 거예요?
어.
티비로?
아, 팀이 아니야? 핸드폰으로.
뭐야?
사회에서 다 같이 보는 거예요?
나중에 올려주면. 삼촌들보다 훨씬 나은데? <laughs> 어, 그러니까 삼촌들보다 나은데?
아, 이거 고개를 못 들겠네. <laughs>
삼십일
쏴! 그치?
우리 아빠 편이에요. 우리 아빠 편이.
괜찮아.
어, 이기고 있어. 아직은.
우리 아빠 편 이겨?
정수야, 뭐해? 뛰어야지! <laughs> 어, 나이스, 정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갔다. 나이스.
우리 아빠 편이 이겨.
보고 가야지, 보고, 보고, 보고.
됐어. 정수야, 뭐해? 뛰어야지.
쟤 오늘 꿈속에서. <laughs>
뛰어야지. 힘들어요, 저거. 앞에 써니.
선수는 몇
나 들어가대요? 어.
괜찮아. 자신감 잃지 마. 괜찮아.
정수, 정수 다음 주에 승원이처럼 돼 있는 거 아니에요? 다음, 다음 주에 승원이처럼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삼 점. 처음 농구 시작할 때 진짜 저 소리만 들어. 뛰어야지. 아, 슛이 많이 없으니까 속공만 뛰라고.
아빠는 어디 있지?
습관 들여놓은 거야.
아빠?
아빠 쉬고 있지?
아니, 지금이 메이드가 제일 좋은데.
아빠!
정수야, 마크맨이 자꾸 오픈되잖아.
야.
No! 우리 아빠, 우리 아빠.
방금 삼 점이에요? 삼 점 올라가, 삼 점.
받아주고, 받아주고, 정수 나와야지. 나와야지. 니 왜 승원이를 뭐하러 들어가?
어, 찍어야지. 들어갔다.
들어갔다라고 했는데
아싸. 삑! 자, 우리 이 분 사십 초만 버팁시다. 정세 가서 받아. 빨리, 빨리, 빨리.
다해. 삼 점 싸도 돼. 오, 야.
와.
오, 야. 좋아, 좋아.
일단 제꼈으니까 냅다 그냥.
가운데 들어간다. 안 막아, 안 막아. 이거 수비 안 해. 괜찮아. 아직 다섯 개 남았어. 아, 이거 아까, 아까 악몽이 또. <laughs> 야!
상당수시에요?
어, 삼 점 슛이에요.
와, 그렇게나.
경진이 형이 하나씩 꼭 터뜨린단 말이야. 오, 야. 두 개. 경진이 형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야. 민이 뭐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정확한 템포와 스텝을 밟아서 그냥
아. 그거보다 공간을 볼 줄 아니까. 어, 나, 어, 어, 왜.
두 발, 두 발 떨어졌는데? 파울.
White ball, white. Referee 시켜봐. 아빠 화이팅, 아빠 화이팅. 오. 오! 야, 잘 뛴다.
아, 들어와.
저 못 잡는 거지, 저거.
아, one step, two step 뭐 그냥.
형, 이거 애들한테 plus one 줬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몇 점대야? 혼자 다 넣는데. 정수야, 사이드로 쭉 빠져. 또 들어갔니? 자, 이 점 차. 이 점 차. 자, 화이팅, 화이팅! 됐어. 아. 다시 줘야지, 삼 초 하지. 주고 뛰어, 주고 뛰어. 주고 뛰어. 삐.